안녕하십니까, 좋은생각입니다. 아침에 눈이 옵니다. 눈이. 2021년 첫눈인 것 같네요. 네, 다행히 많은 눈은 내리는 게 아니어서 일단 걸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며칠 사이 솔잎 소나무 이파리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인데 소나무 이파리가 굉장히 미끄러운 편이죠. 산으로 올라가 봅니다. 아차산에 눈이 쌓이고 있습니다. 와우, 눈이 쌓였어. 와, 눈이, 이야, 눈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아, 머리도 쌓였나? 아침, 여기는 바로 저기입니다. 아차산 보구리죠. 저 뒤에 안 보여요. 안 보이네요. 올해 11월 첫눈이 얼만큼 빨리 왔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뉴스에서 얘기해 주겠죠. 예년 대비. 눈이 진짜 장난 아니네. 아, 여기 보면 됩니다. 잠깐만. 네, 눈이 하얗게 쌓였어요. 아침에 걸어서 올라오는 것까지는 참 좋은데, 걸어서 올라오는 건 좋은데, 이 내려갈 때 자전거를 타면 4분, 5분이면 내려가는데 그걸 또 한 10분 이 정도 걸어 내려가야 돼서 좀 좋지는 않습니다. 아주. 그래도 어제는 둘레길 걸었고 오늘은 여기를 걸어서 올라가 봅니다.
아차산 정상은 아니지만 항상 오는 해맞이 공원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보면 반대를 한번 봐보실까요? 자, 여기 하얗게 쌓이고 도심은 안 보입니다. 눈 때문에. 이 눈이 뭐 오래 가진 않겠지만, 자, 보시면 하얗게 하얗게 이렇게 세상이 변하고 있습니다. 이 눈이 오래 가진 않겠지만 그래도 뭐랄까 겨울을 완전히 알리는 딱 그 첫눈 같습니다. 참 날씨라는 걸 오묘하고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야, 이 단풍나무에도 이렇게 찍으면 별로 멋이 없네. 하얗게. 야, 와, 도심이 완전히 한참 눈이 더 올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와, 자, 걸어 내려가야 되는데 미끄러울까봐 <laughs> 뛰어내려가야 돼. 아, 이 풍경이 멋지지 않나요? 아침에 이렇게 잠시라도 올라올 수 있다는 게 참 좋은 일이죠. 진짜 이 항상 아차산을 와서 많은 사람이 있는데 아침에 즐겨보면 확실히 사람이 없어요. 사람이 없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나만의 이렇게 눈도 이렇게 즐기고 얼마나 좋아요. 굿이죠. 추워. 볼따구가 춥네, 추워. 야, 근데 손은 좀 덜 추워요. 여기를 걸어 내려가고 하는 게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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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이 바위는 조심해야 돼. 바위는 조심. 으차 자, 자, 으차. 자, 다시 팔각정으로 왔습니다. 으차 으차. 이렇게 아침에 잠시라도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은 상당히 좋은데, 이게 부지런해서 그런 건 아니에요. 부지런한 건 아니고, 야, 자, 뭐가 안 보여요. 안 보여. 그래도 보인다. 아, 여기 있다. 예, 롯데타워입니다. 그러면 저걸 한 장 찍겠습니다. 와, 이게 그 카미라는 앱을 통해서 찍는데 얘가 색감을 아이폰이 추구하는 색 말고 카미, 지윤텍에서 나온 카미 앱에서 이 색감을 약간 따뜻하게 따뜻하게 해서 촬영을 하네요. 각자의 그 앱마다의 그런 특징이 있나 봅니다. 이제 보통 위에 앉아서 물 한 잔 먹고 하는 시간이 있는데 그 시간 말고 걸어 내려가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그냥 바로 내려가는데 눈이 많이 왔다가 지금은 이제 조금 소강 상태입니다. 조금 소강 상태인데, 아, 맞다. 지금 2022년 블랙야크 쉘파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블랙야크 홈페이지에 가보시면, 그리고 제 거 블로그에 보시면 자세하게는 아니지만 그 링크가 있으니까 따라가셔서 각종 아웃도어에 하시는 분들 하시면 블랙야크 쉘파야 활동에 같이 동참을 하시거나 하시면 관심 있는 분들은 하시면 되는 거고, 네, 그럴 것 같습니다. 네, 블랙야크 지금 이게 몇 년 된 옷이더라. 너무 잘 입고 있습니다. 요 근래는 아무튼 아웃도어에 많은 봉사활동도 하고 있는 블랙야크 쉘파입니다. 오, 이제 바위길이고 많은 사람들이 아차산 오면서 잘 모르는 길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그냥 오시는 분들은 잘 모르고 동네 주민이나 좀 이제 정보를 취하고 오시는 분들은 아는 길인데, 제가 자전거 타고 내려가는 길, 자, 보실까요? 자, 11월 10일 오늘 아침도 행복한 하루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우, 예. 어이구, 행복한 하루 되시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오늘 그냥 마구잡이 떠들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생각이었습니다. 좋은 생각 하나가 세상을 바꾼다. 감사합니다.